단군 이래 최악의 검찰 인사가 있었습니다. 정의에 대한 반란의 시작입니까? 국민에 대한 도전입니까? 큰 싸움이 예상됩니다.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한다는 공정과 상식, 정의의 수호자처럼 행세하던 이전의 윤석열 검찰총장과 지금의 현직 대통령, 전 검찰총장의 상반된 인식과 자기 모순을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지난 정부의 윤석열 검찰총장과 현 정부 이원석 검찰총장의 상반된 인식과 태도, 현 검찰의 자기 부정과 자기 모순의 흑백 화면이 오버랩, 오버랩됩니다. 용기 없는 비겁한 검찰총장입니다. 이 나라의 주인은 검찰이 아니라 국민입니다. 국민과 검찰의 공방전이 예상됩니다. 이십이 대 국회에서 국민들의 뜻을